아, 안녕하세요. 어, 백이 회 전국체육대회 기념 제오십구 회 한국체육학회 학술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좌장을 맡은 한국체육대학교 장익영입니다. 어, 저희들이 어, 발표는요, 먼저 한국체육정책학회에서 두 분이 발표를 먼저 하시고요. 그리고 한국체육사학회에서 세 분 어, 발표하시는 일정으로 어, 그 학술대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첫 번째 어, 발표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논문 제목은 대학 학생 운동선수와 일반 계열 학생의 인권 감수성의 차이에 대한 연구, 한국체육대학교의 김언혜, 장익영 어, 그래서 어, 발표를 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체육대학교 대학원에 재학 중인 김언혜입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연구는 대학 학생운동선수와 일반계열 대학생의 인권 감수성 차이에 대한 연구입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이 구성하였습니다. 먼저 서론입니다. 모두 아시다시피 체육계 인권 문제는 사회 그리고 언론을 통해 지속적으로 제기되어 왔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이천십구 년 운동선수 인권 침해 실태조사에서도 잘 나타나고 있는데요. 어, 이 조사에 따르면 운동선수들의 인권 침해 실태와 더불어 다양한 연령대에서도 특히 대학 학생 운동선수 집단이 침해에 있어 가장 취약한 집단으로 나타나 성인으로서의 자기 결정권을 확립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학생 선수들에게 인권 침해는 실력 향상에 있어 필요한 악으로 내면화하는 경향이 나타나 인권 침해에 대한 인지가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동안 학생 선수들의 인권 문제와 관련하여 국가적으로도 끊임없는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이천 년대 초 학습권 중심의 정책을 시작으로 다양한 정책적 수립과 함께 폭력, 성폭력, 비리와 같은 인권의 범위를 확장시켜 왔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노력에, 노력에도 불구하고 현장에서의 정책적 실효성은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실정입니다. 이러한 정책적 실효성에 대한 원인으로는 먼저 그동안 논의된 체육계 인권 문제는 폭력, 성폭력, 비리, 학습권과 같은 특정 권리에 치중되어 논의되어 왔는데요. 또한 낮은 실효성에 대한 큰 문제로는 인권의식의 결여를 문제로 들 수 있습니다. 앞선 자료에도 나타났듯이 학생 선수들이 인권 문제를 내면하는 등 인권의식이 결여된 상태에서 생활하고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인데요. 이러한 문제는 기존의 대책이 작동하지 않는 단초가 되는, 단초가 되는 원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이러한 정책적 입안에 앞서 인권 실천의 메커니즘 중 하나로 알려져 있는 인권 감수성 개념으로 접근하고자 합니다. 인권 감수성은 인권이 침해된 상황에서 타인의 고통에 대해 보이는 정서적 반응으로 인권 상황과 관련된 상황을 인식하고 그 상황에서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 더 나아가 그 상황을 해결하기 위한 책임까지 인식하는 것으로 정의됩니다.
인권 감수성과 관련된 선행 연구로는 먼저 국가인권위원회에서 개발한 인권 감수성 척도 개발 연구를 시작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인권 옹호 행동의 촉매 역할을 하는 개념으로 검증되어 왔습니다. 이를 통해 특히 윤리의식이 강조되는 의료, 복지, 교육 분야에서는 다양한 연령층을 대상으로 인권 감수성 수준을 파악하고 비교하여 학생들의 윤리의식의 함양, 윤리의식 함양의 기초가 되는 교육적 토대를 쌓고 있습니다. 최근 체육계에서도 인권 감수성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진행된 연구에서는 인권 감수성의 필요성과 당위성에 초점을 맞춰 논의되고 있는 단계에 머물러 있습니다. 사실, 어, 사실 지금까지 학생 선수들의 인권 감수성에 대한 부재와 함량을 수없이 논의해왔습니다. 하지만 우리 학생 운동선수들이 인권 감수성은 체육계가 아닌 사회에서 어떤 위치에 있는지, 그 수준은 어느 정도인지, 인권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에 대한 실질적인 논의는 부재한 실정입니다. 이 연구에서는 이러한 문제를 규명하기 위해 현재 대학 학생운동선수와 비체육 계열인 일반 학생들의 인권 감수성 비교를 통해 현재 우리 학생들의 객관적인 인권의식 지표를 제시하고자 합니다. 따라서 이 연구의 목적은 학생, 대학 학생운동선수와 일반 계열 대학생을 대상으로 인권 감수성 수준을 파악하고 집단 간 차이를 비교 분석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연구 가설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은 연구 방법입니다. 먼저 연구 대상은 대학 스포츠 협의회에 등록된 학교들을 대상으로 학생 수에 따른 학교 규모에 따라 대, 중, 소로 구분한 뒤 유층 집락 무선 표집으로 열 개의 대학을 설정하였습니다. 조사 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부터 팔월까지 진행되었으며 자료 수집은 직접 방문, 우편, 온라인 네이버 폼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총 사백칠 부의 설문지를 수집한 후 불성실한 설문지를 제외한 삼백구십사 부의 설문지를 에스피에스에스를 활용하여 빈도 분석, 기술 통계 분석, 티테스트를, 티테스트로 자료 처리하였습니다. 조사 도구는 국가인권위원회에서 개발한 대학생용 인권감수성 측정 도구를 사용하였는데요. 어, 잠시 이 설문지의 설명을 드리자면 이 설문지는 세계인권선언과 유네스코 인권교육 내용, 내용 분류표를 확인한 국내 인권 침해로서 중요한 논쟁거리가 될 수 있다고 판단되는 열 개 에피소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열, 열 개 에피소드를 권리를 설명드리자면 첫 번째, 헌법, 헌법이 보장되는 기본권인 행복추구권, 두 번째, 체포, 구금, 추방 당하지 않을 권리, 세 번째, 장애인의 교육권, 네 번째, 이주 노동자의 노동권, 다섯 번째, 환경권, 여섯 번째, 성차별과 평등권, 일곱 번째, 개인정보 수집과 관련된 사생활권, 여덟 번째, 장애인의 신체 자유권, 아홉 번째, 정신질환자의 사생활권, 열 번째, 구금으로부터의 자유권에 관한 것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설문지에서 인권 감수성의 점수를 부여하는 방식은 각 에피소드마다 인권 상황으로 인식하는지에 대한 상황지각, 인권 상황에 대한 결과를 예측하고 행동할 수 있는 결과지각, 인권 상황에서의 행동과 결과에 대한 책임을 인식하는 책임지각으로 구분되어 있으며 각 지각당 인권과 관련된 문항과 다른 가치를 나타내는 두, 두 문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채점 방식을 예시로 설명드리자면 각 문항은 오 점 리커트 척도로 지각에 대한 일 번 다른 가치를 나타내는 문항과 이 번 인권 가치를 나타내는 두 문항으로 나누어집니다. 인권 감수성 점수는 무조건적으로 이 번 문항이 일 번 문항보다 높은 점수를 선택했을 시에만 리커트 척도에 따라 일 점에서 오 점까지 점수가 부여되는데요. 밑에 보시는 것처럼 일 번 문항이 이 번 문항보다 높다거나 일 번과 이 번 문항이 동일한 리커트에 표시될 시 점수는 영 점 처리됩니다. 따라서 인권 감수성 점수는 영 점에서 백오십 점 분포로 이루어집니다. 다음은 연구 결과입니다. 먼저 대학 학생운동선수의 일, 학생운동선수와 일반계열 대학생의 지각별 인권 감수성입니다. 상황지각, 결과지각, 책임지각 세 가지 모든 지각에서 일반계열 대학생 집단이 학생운동선수 집단보다 인권, 인권 감수성 점수가 높게 나타났으며 통계적으로 유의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어, 이, 어, 이러한 차이는 학생 운동선수들이 일반적으로 보편적인 사회 인권과 관련된 사건들에 대해서는 인권 감수성이 낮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인권 감수성이 있어 개인의 경험과 성장 환경이 매우 중요한데요. 학생들의 공유된 문화와 환경을 파악하여 어떠한 요인이 감수성 함양에 영향을 미치는 데 대한 논의가 이루어져야 할 필요성이 제기됩니다. 어, 두 번째는 인권 감수성 전체 총점인데요. 전체 총점은 일반 계열 대학생 집단 육십오 점 영구 점으로 대학 학생 운동선수 집단 오십삼 점 팔 점보다 인권 감수성 점수가 높게 나타났으며 통계적으로 유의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다음은 인권 감수성 에피소드에 따른 대학 학생 운동선수와 일반 계열 대학생의 인권 감수성입니다. 열 개 에피소드 중 환경권과 구금에 대한 자유권을 제외한 나머지 에피소드에서 일반 계열 대학생의 인권 감수성이 높게 나타났으며 통계적으로 유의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어, 이러한 결과는 김선필, 연미경의 연구에서 논의된 바 각 에피소드별 인권 감수성 차이는 해당 상황을 자신의 상황과 동일시할 수 있는지의 여부에 따라 달라지는데 자신이 그 상황을 이해하고 공감할수록 상황, 인권 감수성 수준이 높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논의에 따라 인권 감수성이 가장 낮게 나타난 사생활권의 경우 학생들의 인권 감수성 부재라기보단 학교 운동부에 속한 학생들은 자유보다 운동에 더 묶여있고 개인의 생활보다 단체의 생활이 강조되는 집단 문화의 영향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는 개인의 권리보다 다수의 권리를 존중해야 하는 공리주의의 특성을 나타내는 대학 스포츠의 특성상 승리지상주의, 학교로부터의 강요와 구속, 이러한 불리한 상황 속에서도 자신을 희생하며 팀을 승리로 이끄는 것이 내면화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노동권의 경우 두 집단에서 모두 높게 나타났는데요. 이는 노동에 대한 정당한 보상과 권리를 보장하여야 한다는 입장에서 에피소드와 문항을 이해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노동권이 권리 중 가장 높게 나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점수는 평균에 머물러 있는데요. 이를 스포츠 상황에서 적용해 본다면 자신의 운동 능력에 따라 정당한 보상이 따를 것이라 여기며 경제 활동을 하는 입장이 아니기 때문에 임금은 곧 보상이 되고 그 보상은 성적 혹은 메달로 치부하게 됩니다. 실제 스포츠 환경에서는 지도자 혹은 부모, 친구, 선배 등 이 시기만 참으면 더, 더 큰 보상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혹은 실력만큼 보상이 따를 것이다. 즉 능력 문화, 능력주의 문화는 지금의 상황을 내면화하여 학생들, 학생들의 기대로 해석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결론입니다. 먼저 대학 학생운동선수와 일반계열 대학생의 인권 감수성은 일반 계열 대학생 집단이 대학 학생운동선수 집단보다 높게 나타났습니다. 또한 인권 감수성 에피소드에 따른 대학 학생운동선수와 일반 계열 대학생의 인권 감수성은 열 개의 에피소드 중 환경권과 구금에 대한 자유권을 제외한 나머지 에피소드에서 일반 계열 대학생의 인권 감수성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어, 현재 이 연구에서 얻어진 양적 연구를 바탕으로 학생 운동선수들이 어떠한 문화를 공유하고 있으며 어떠한 사회문화적, 환경적 요인들이 인권 감수성 형성에 영향을 미치는지 규명하고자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어, 김원혜 발표자 발표 감사드리고요. 아, 아마도 그 현재 그 우리 대학 학생 운동 선수들의 인권의 감수성에 대한 위치가 어느 정도에 와 있는지에 대한 아, 부분을 일반 계열 학생들하고 아마 비교를 하신 연구 같아요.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앞으로 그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우리 스포츠 문화의 어떠한 사회 문화 환경적 특성이 실제 우리 대학 학생 운동선수의 인권 감수성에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연구를 하시고 계시다니까 그 부분 꼭 어, 연구하셔서 나중에 추후에 또 발표해 주시면 아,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 그 저희가 지금 현재 비대면으로 그 발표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요. 아마 현장 질의응답이 불가능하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따라서 그 아마 한국체육학회에서요. 그 체육학회에 이렇게 영상을 업로드를 하면요. 거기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어, 그 발표자에게 그 댓글을, 댓글 질문을 전달을 해 주실 예정이랍니다. 그래서 거기에 그 발표자들께서 답변을 하실 수 있도록 저희들이 시스템을 어, 어, 갖출 예정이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그 댓글을 이용한 질문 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